안녕하십니까? 랜드캇 TV의 랜드캇입니다. 자, 오늘 959회 목요일 세번째꿈이 들어왔는데요. 자, 일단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에 모르는 여자랑 모르는 남자랑 그리고 그 남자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세 사람이 있었는데 그 남자의 아내가 방을 나갑니다. 네, 여기에 쓰진 않았습니다. 내용에 뒷부분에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내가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모르는 여자가 침대에 눕게 되고 이제 모르는 남자가 그 위에 엎드려 가지고 팔뚝을 대어 붙여서 길이를 재봅니다. 팔뚝이 길이가 똑같는지 길이를 재봅니다. 팔뚝이 똑같아요. 이렇게 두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재보느라고 여기 힘을 줘가지고 침대가 푹 패여요. 그리고 장소는 2층이고요. 이 남자의 아내는 아래층 1층으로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숫자로 보겠습니다. 자, 모르는 남자 21번. 예, 강세죠. 힘이 세니까. 그리고 모르는 여자가 40번인데 누워 있으니까 약세입니다. 그리고 팔뚝끼리 대어 붙여서 누르죠. 그래서 팔뚝 숫자가 새하얀 수에 없어요. 보니까. 팔뚝, 팔뚝. 그래서 이것을 백학수로 봤더니 이 부분만 백학수로 봤습니다. 그랬더니 12번과 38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붙인다라는 게 연번인데요. 예, 연번이 있을 것 같죠? 예. 그리고 누르는 거, 예, 누르는 게 32번이고요. 장소가 방 안에 침대죠. 침대가 새하얀 수로 38번입니다. 침대가 힘에 의해서 눌려서 얘가 푹 패여진 게 보였어요. 요 팔뚝 있는 부분만, 다른 데는 안 눌리고. 그리고 장소는 2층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면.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남자의 아내인 것 같은데요. 1층에 내려가서 보니 그 천장에 아까 그 침대에 있던 자리에 팔뚝 눌린 부분이 팔뚝 모양으로 눌려가지고 천장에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 불룩하게. 그거를 그 남자의 아내가 아래층에서 쳐다봅니다. 천장을. 그 눌린 자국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륜인 것 같다고 의심을 하는 장면입니다. 네, 아까 그 남자의 아내입니다. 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는. 네, 셋 다 모르는 사람. 예, 그 아내라는 그 숫자가 저의 경험수인데요. 15번입니다. 예, 네, 15번이 약세일 것 같고요. 예, 아래층 1층으로 내려왔죠. 단번대를 의미합니다. 아래층 1층. 그리고 여자 혼자 내려왔죠. 여자 혼자 내려와서 아무래도 4번일 것 같고요. 그리고 새하얀 수에서 천장이 4번입니다. 그리고 아줌마 숫자가 또 있는데 여기 쓰진 않았지만 아줌마도 4번입니다. 네, 결혼한 여자 아줌마죠. 자, 그리고 팔뚝은 숫자가 없어서 백학수로 12번, 38번. 예, 눌린 자국이 튀어나왔어요. 불룩하게 천장에. 자, 불륜인 것 같다고 의심하죠. 불륜은 25번으로 새하얀 수에 나와 있고요. 의심을 하는 사람 약세입니다. 예, 약세. 네, 그래서 15번 약세라고 한 겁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꿈이 완전히 일단락 되고 완전히 다른 꿈으로 넘어갑니다. 랜드캇이 혼자 침대가 있는 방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혼자 놀아요, 놀아. 예. 노는데 서 있기도 하고 침대 옆에 서 있기도 하고 침대 위에 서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침대 위에 눕기도 하는데요. 모든 자세를 다리에다가 이불을 감고 혹은 이불을 덮고, 예, 그렇게 모든 자세를 합니다. 근데 이불이 정확하게 담요 같은 그런 건지, 예, 뭐 정확하진 않아요. 어쨌든 이불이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류, 이불이나 담요 종류. 네. 그런데 방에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문에 창문이 달려 있어요. 유리로 된 창문이. 그리고 유리 창문을 통해서 누가 저를 밖에서 보고 있어요. 보니까 누군가 하고 보니까, 예, 제가 아는 분인데 권시성을 가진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이에요. 네, 유리 창문 달린 그 문 밖에서 랜드캇을 보고 있습니다. 예, 저를 보면서 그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위에만 보이네 라고 말을 합니다. 예, 이분 안경을 쓰셨어요. 원래도 안경 쓰셨고 꿈에도 안경 쓴 걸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을 숫자로 한번 보자면, 자, 침대 위에 서 있기도 하고 옆에 서 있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침대 숫자가 새하얀 수에서 38번인데요. 침대 옆에 있기도 한다. 그래서 옆에 있는 숫자도 한번 써봤습니다. 37번과 39번, 38번의 양쪽 옆에 있는 숫자죠. 네, 그리고 모든 자세를 이불을 끼고, 예, 다리를 감거나 덮어서 다리를 좀 가린 상태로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불은 17번이거나 또 담요로 해석할 경우 32번입니다. 그런데 이걸 제가 붙잡고 붙잡고 당기고 막 놀고 있는 거예요, 혼자. 예, 다리를 감거나 덮은 상태예요. 이불로 다리를 덮으면 17번이 강세이며 17번 앞에 모든 10번대가 약해진다라고 새하얀 책에 나와 있는데요. 저의 경험상 17번이 강세이긴 했으나 꼭 반드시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10번이 다 멸하거나 이러진 않았습니다. 그냥 그래서 원래는 책에는 전멸이라고 되어 있지만, 예, 제가 실제로 겪어본 바 그렇지는 않았기 때문에 약세라고 써두겠습니다. 그리고 권시성을 가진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이죠.
자, 성형외과 숫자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백학수로 봤더니 28번이었습니다. 의사는 새하얀 수로 찾았습니다. 40번이었고요. 자, 유리창문이 달린 문이죠. 예. 유리창문 34번이고요. 문 숫자 중에도 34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를 보고 있죠. 제가 뭐 하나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왠지 저의 행동들이 다 패턴인 것 같아요. 막 침대 위에 서 있고, 침대 옆에 서 있고, 침대에 누워 있고, 그렇죠. 예. 그리고 위에만 보이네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 위에라는 게 뭘까요? 위에. 저는 요것도 좀 신경이 쓰이는데, 예, 저의 머리 부분을 말을 하는 건지, 만약에 머리 부분을 얘기한다라면은 9번이나 12번이 될 수 있겠고요. 위에만 보이네, 이게 용지에서의 그 줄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안경을 썼잖아요. 안경을 쓰고 출연하는 사람의 프로필이 약해집니다. 제외라고 썼네요. 이런. 네, 이거 제외라고 책에 써 있는데요. 굳이 제외라고 하기보다는 약해진다. 예, 약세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너무 강하게 표현 안 하고. 네. 그래서 이 권시성을 가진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의 생일은 3월 19일입니다. 3월 19일. 양력인지 음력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3월 19일이고, 그리고 책에 보니까 안경 쓰고 출연하는 사람은 프로필이 이렇게 약세가 되면서 또 15번도 같이 약해진다라고 합니다. 안 나온다고 아예 너무 강하게 써 있더라고요, 책에는. 예, 이것도 약세라고 쓰겠습니다. 예, 제가 왜 약세라고 자꾸 이러냐면은요. 네, 제 방송에서 괜히 안 나왔다고 그러면 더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매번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쩌다 보면 어떤 회차에서 그럴 때가 있어서 혹시나 역강으로 안 나온다는데 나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약세라고 일단 쓰겠습니다. 네.
하지만 보통 프로필은 이런 경우 안경 쓰면 잘 안 준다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방에서 나갑니다. 문을 열고 문 밖으로 랜드캇이 나오죠. 일단 밖으로 나가는 사람이 약세예요. 네, 약세입니다. 그래서 네, 밖으로 나오다가 현관에 있던 그 의사 선생님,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을 만납니다. 만났더니 흰색 돈 봉투를 하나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받습니다. 네, 가져가라고 주십니다. 자, 그리고 문은 연 채로 그냥 계속 열어둡니다. 닫지는 않았어요. 자, 이거 숫자로 보겠습니다. 자, 문 밖으로 랜드캇이 나와서 좀 약세가 됩니다. 프로필이 랜드캇 숫자가. 그리고 현관 숫자가 세안수에서 34번이고요. 34번. 또 성형외과는 백학수에서 28번. 의사 선생님이 세안수에서 40번. 그리고 이 의사 선생님의 생일이 3월 19일입니다. 그래서 3번, 19번. 그 다음에 흰색 돈봉투 예, 12번 하나 받았습니다. 네, 돈봉투를 받으면 12번, 36번이 강세라고 합니다. 일단 물건을 받는 사람이 예, 프로필이 강해지고 물건을 주는 사람은 프로필이 약해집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돈봉투를 받고 또 막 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부르면서 쫓아옵니다. 그래서 뒤돌아보니 예전에 알던 후배 홍씨입니다. 예, 제가 아는 사람이죠.
네, 그런데 이 후배 홍씨가 저에게 말을 하기를 돈을 두 번 받아야 한다면서 자신도 두 번 받았다고, 그리고 우리 가족 거라면서 흰색 돈 봉투 4개 정도를 받으라고 줍니다. 그래서 또 제가 그걸 받습니다. 네, 요거 숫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 쫓아오죠, 뒤에서. 그러면 쫓아오는 사람이 당번 확률이 좀 있습니다. 네, 당번 확률이 좀 있고, 또 2월수, 뒤돌아봐서 2월수 확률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이 후배 홍씨의 생년월일 프로필 숫자 봤더니, 고유 숫자 봤더니 3번, 11번, 37번입니다. 그리고 후배라는 뜻을 가진 숫자는 저의 경험수죠. 예, 35번, 또 아는 사람 36번이죠. 네, 근데 여기 언급된 이 숫자들이 좀 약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칠을 해놨는데요. 자, 돈을 두 번 받아야 한다고 하죠. 예, 그리고 자신도 두 번 받았다라고 하죠. 그래서 돈이 원래는 36번이에요. 새하얀 수에서. 그런데 이것을 두 번이니까 예, 이복수해서 37. 그리고 자신도 두 번 받았다고 하잖아요. 보니까 프로필에 37번이 보입니다. 그래서 37번까지 빨간색 칠하려다가 냅둔 거예요. 쫓아오기도 했고. 그래서 얘만큼은 자신도 두 번 돈 받았다라고 하니까 네, 혹시나 이거 아닌가 하고 냅뒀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 받았다고 또 37. 또 우리 가족 거라고 하죠. 예, 그러면서 흰색 돈 봉투를 4개 정도 받으라고 줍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우리 가족 숫자가 4명이 아니에요. 저희 가족 숫자는 5명인데, 예, 봉투가 4개 정도로 인식을 했어요. 꿈에서는. 네. 그리고 돈을 이동시키면 37, 38, 39 라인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보아야 하며 이 중에 당첨 번호가 나온다라고 책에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딱 봤을 때 돈을 이동시키는 것인가를 좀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왜냐면 돈이 들어있는 봉투를 지금 이동시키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순수하게 돈을 이동시키는 것이라고 봐야 하는지 좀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장면인데요. 돈봉투 4개들 중 하나에 남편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네, 이름이 적혀 있는 게 보여요. 글자가. 예, 남편 프로필 숫자들입니다. 7번, 9번, 15번, 29번입니다. 그리고 후배 홍씨가 돈봉투를 열어보라고 합니다. 안에 지폐끼리 붙어 있다고 확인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안을 열어보니까 정말로 지폐끼리 두 장이 서로 딱 붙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예, 그러고 꿈이 끝납니다. 그래서 지폐 두 장이 서로 딱 붙어 있다라는 것을 일단 붙어 있으니까 서로 붙은 숫자이니까 연번을 의미하는 거겠죠. 봉투 안에 연번을 의미하는 지폐가 두 장이 서로 붙어 있었죠. 지폐를 제가 찾아봤는데요. 새하얀 수에서 못 찾았습니다. 있는데 못 찾는 건지 알 수 없지만 지폐 숫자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것도 백학수에서 봤더니 국끝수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스크린샷 화면 캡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꿈 내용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꿈이 좀 길기도 하고 장면들이 많아서 그리는데 좀 제가 애를 많이 먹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림이 오늘따라 잘 안 그려지기도 했고요. 네, 좀 고생을 해서 아마도 이 영상은 오늘 목요일에 올라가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편집을 해서 올리다 보면 아마도 다음 날인 금요일쯤에 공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석하다 보면 그냥 빠뜨린 그런 숫자들도 있을 수도 있고 잘못 해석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판단하셔서 네, 꼭 제가 이렇게 해석한 대로 갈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나름 생각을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디까지나 랜드캇 채널은 공부를 하기 위한 채널입니다. 꿈에 대한 공부를 하고 꿈을 현실에 연결시켜서 숫자로 구현을 해보자는 뭐 그런 공부를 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랜드캇 TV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